유년부 23과를 시작합니다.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앞에선 여호수아에게 들려주신 이야기를 배울 거예요. 요절 chant 영상을 보면서 함께 따라 불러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1장 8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1장 8절.
그림 자료를 함께 볼게요. 약속의 땅 앞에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주실 땅을 기대했어요. 하지만 두렵기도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강한 무기나 군대를 주시지 않았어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는 명령을 주셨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실 약속의 땅에서 담대할 수 있어요. 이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기억하기를 보세요. 매일 우리가 밥을 먹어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해요. 여호수아가 식탁 앞에 앉아 있어요. 그릇 색깔에 맞게 부록에 스티커를 붙여서 여호수아의 밥상을 완성해 보세요. 자, 똑같은 색깔에 맞춰서 그릇을 완성해 주세요.
자, 여호수아의 식탁이 하나 둘 완성되고 있어요. 파란 색깔이랑 보라 색깔 그릇이 비슷해서 조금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색깔에 맞춰서 여호수아의 밥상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 식탁에 있는 그릇의 단어를 아래에 빈 그릇에 적을 거예요. 똑같은 색깔에 있는 그릇, 그 단어를 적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말씀을 완성해 볼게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요 주황색이랑 같은 그릇의 단어는 주야입니다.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똑같은 그릇 색깔에 있는 단어를 적는 거예요. 그리하면 내 길이, 와, 핑크 색깔 평탄하게 될 것이며 내가 노란 색깔 그릇의 글자는 형통하리라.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안에 적혀 있는 대로 행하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평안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약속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실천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배운 말씀을 생각하면서 약속의 두루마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부록에 있는 약속의 두루마리 만들기를 떼어내세요. 자, 칼선을 따라서 4개의 모양을 이렇게 뜯어주세요. 가장 큰 모양 하나, 그리고 가장 긴 종이, 그리고 두루마리 모양도 있네요. 자, 선생님은 벌써 3개 뜯었어요. 자, 하나만 더 뜯으면 약속의 두루마리 만들 수 있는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4개를 가지고 해볼게요. 여기서 가장 큰 네모 모양의 가운데를 칼선을 따라서 뜯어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걸 반으로 이렇게 접으세요. 이렇게 접고 나면 이 안에 노란 색깔 별 모양은 별 모양끼리 풀칠해서 붙이고 나무 모양은 나무 모양끼리 풀칠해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두루마리 모양 뒷면에도 초록 색깔 동그라미, 초록 색깔 동그라미 이렇게 붙이고 여기 아까 있었던 긴 말씀에도 다이아몬드 모양, 다이아몬드 모양에 풀칠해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우리 함께 풀칠해 볼게요. 자, 같은 모양끼리 풀칠을 해서 약속의 두루마리를 완성해 볼게요. 자, 이제 두루마리 모양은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근데 말씀 중간중간에 이렇게 빈칸이 있어서 중간중간 따라쓰기 글씨를 완성해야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을 읽으면서 빈칸을 따라 써볼게요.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주야 낮과 밤 그것을 묵상 항상 생각하는 거예요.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네, 여호수아 1장 8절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여기 실천 부분에 보면 언제 어디서 얼마나를 결심을 적고 사인을 할 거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 읽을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어디서? 내 책상에서 얼마나 읽을까요? 하루에 10절. 자, 약속 사인에 자기 이름. 자, 이렇게 완성한 다음에 약속의 두루마리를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이렇게 끼워서 약속의 두루마리 완성. 자기가 적은 걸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보여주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입에서 떠나지 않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외쳐볼까요? 말씀을 읽자, 암송하자, 실천하자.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배운 내용을 집에 가서 미션북으로 꼭 복습하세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늘 생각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가 어딜 가든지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암송하고 실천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